차가운 날씨, 아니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 유럽 사람들이 즐겨 마시는 음료가 있습니다. 와인? 아니죠. 와인을 끓여서 만든 뱅쇼입니다. 이 뱅쇼는 쉽게 말하자면
유럽식 쌍화차.
1%만 아는 음료를 찾아 소개하는 시크릿셀러. 오늘은 유럽의 쌍화차, 아니 K뱅쇼를 만드는 차나무 뱅쇼입니다. 뱅쇼를 아시나요? 프랑스어로 뱅쇼는 와인을 따뜻한 상태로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와인을 데우면 굉장히 새로운 맛이 나거든요. 뱅쇼는 와인에 섞는 재료에 따라서 그 느낌이나 맛이 다른데요. 이걸 한국화시킨 뱅쇼가 있다 해서 맛을 보았습니다.
시원하게 마셨는데도 굉장히 주스처럼 맛있고,
쌀쌀한 날씨에 마시면 두 배는 맛있다는 뱅쇼. 오늘은 시크릿셀러 뱅쇼를 만든 사람을 찾아 떠나보았습니다. 이름이 차나무 뱅쇼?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차나무 뱅쇼를 만나보았습니다. 대표님이라고 해야 될까요? 차나무님이라고 해야 될까요?
차나무라고 불러주시는 걸 저는 가장 좋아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차나무 뱅쇼의 쥔장 차나무라고 합니다. 사실은 잘 안 먹어요. 네, 진짜로. 칵테일 좋아해요. 차 좋아하고, 네. 네. 둘 다 좋은데.
하나만 마실 수 있다.
<laughs> 네, 그러면 칵테일. 네. <laughs> 진짜, 근데, 네, 뱅쇼죠, 당연히. 네.
차나무님은 원래 다른 직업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 회계법인에 일을 했던 사람이에요. 장애 이후로 이제 제가 공황장애를 앓고 약을 먹으니까 부작용이 생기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발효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제 몸을 조금 되살리고 싶어서.
건강에 좋지 않아 다른 음료를 찾다가 만든 것이 바로 뱅쇼였습니다. 건강을 위해 만든 차나무 뱅쇼는 세 가지 종류로 나눠집니다. 허브를 넣은 행쇼 뱅쇼,
가장 대중적으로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시그니처 메뉴예요.
프랑스 와인의 느낌을 살린 꼬냑 뱅쇼,
꼬냑 뱅쇼는 헤네시를 블렌딩했어요.
뭐야? 어디 갔어?
마지막 쌍화차 느낌의 쌍화 뱅쇼입니다. 왜 이렇게 많은 뱅쇼를 만든 거죠?
플리마켓 다니면서 내어놓아 보니까 그렇게 이제 약간 니즈가 다른 것 같았어요. 네.
골라 마시는 재미가 있는 차나무 뱅쇼를 마셔봤습니다. 같은 뱅쇼지만 취향에 따라 다른 느낌이 가득했습니다. 마시즘이 궁금한 것은 뱅쇼를 쌍화차의 시점에서 믹스하여 만든 쌍화뱅쇼였습니다.
약간 저처럼 겨울이 되면은 따뜻한 쌍화차나 홍삼차를 찾아 떠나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세련된 느낌의 쌍화탕 느낌이 있지만 그 안에서 약간 새콤한 그런 와인의 느낌을 같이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쌍화뱅쇼는 뭐랄까, 겨울에 반팔티를 입고 나가도 괜찮을 것 같은 든든함이었어요.
아직은 혼자서 모든 뱅쇼를 만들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쓰고 있다는 차나무님.
종류는 다양하지만 많은 양을 만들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한 일주일에 한 50캔 정도? 기본적으로 베이스를 만드는 건 3일 걸리고요. 음료가 나오기까지는 어떤 저의 노력도 들어가지만 자연의 시간이 만들어주는 그런 시간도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하지만 주변에서 뱅쇼에 대한 소문이 나서 각종 플리마켓 등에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차나무 뱅쇼를 맛보는 사람들이 더욱 따뜻하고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차나무님. 차나무님의 마음이 들어간 뱅쇼가 더욱 알려지기를 바라면서 음료학교 시크릿셀러의 5번째 제품 차나무 뱅쇼를 체험할 first mover를 모집합니다. 단 성인을 대상으로 모집합니다. 마시즘 유튜브, 음료학교 인스타그램을 가시면 차나무 뱅쇼 체험단 모집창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신청해주신 분들 중 21명을 뽑아 따뜻한 차나무 뱅쇼 제품을 보내드립니다.
뭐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도 괜찮고, 네, 뭔가 건강 음료에 관심 있는 분들이면 네, 어떨까 싶어요.
세상에 알려지지 않는 음료를 찾는 시크릿셀러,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고 싶은 스타트업, 그리고 음료에 진심인 독자들이 만났습니다. 차나무 뱅쇼는 쌀쌀해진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녹일 수 있을까요?
뭔가 아까 대중적이진 않아도 뭔가 꼭 필요한 분들께 제가 발효 공부한 것들이 그렇게 쓰임새가 이렇게 잘 쓰여질 때 너무 감사하고 기억에 남고 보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제 건강 상태나 마음 상태가 편안하고 행복할 때 저는 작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욕심내지 않고 초심 잃지 않고 그냥 만드는 데는 내가 행복하면 드시는 분도 행복할 것 같아요, 사실은.